여기는 지금 어, 사우스엔드 공항으로 가려면은 기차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기차 정거장에 와 있어요. 이거 사우스엔드 공항으로 가려면은 지하철을 타고 이쪽으로 와서 또 여기서 기차를 타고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기차 가격이 거의 약 십팔 파운드 정도예요. 어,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그래가지고 약간 진짜 갈 거면은 히드로 공항으로 가는 게 교통편도 좋고 그리고 더 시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히드로 공항인지 진짜 한 세 번 정도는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러면 저희 꼴 납니다. <laughs> 저희 지금 맥도날드에서 스낵렉 종류가 진짜 많아요. 종류가 한 열다섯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무조건 테이크아웃만 된대요. 저희 스낵렉 저 spicy veg 하나 시켰거든요. 근데 겁나 커요. 우리나라랑 비교가 안 돼.
그니까.
이렇게 세트 해가지고 오 점 일일? 그러니까 칠천오백 원 정도 냈는데 뭐 비싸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비싸네. 클만하네. 우리나라 싸잖아.
내 많이 사요.
음, 감자튀김은 짭조름해야지. 음, spicy veg가 이 안에도 고기가 아니었어. Veg네. Vegetarian이니까. 망할. 고기 하나도 없어. 이거 spicy인데 채소가 매운 소스에 돼 있는데 매운 소스도 아니야.
아,
그냥 칠리 소스야. 그래도 맛있다.
아, 야, 콜라가 너무 맛있어.
콜라 맛집이야. 너무 맛있어.
어? 왜, 왜?
음, 음,
야, 여기 와서 먹으면 어떻게 이렇게?
아, 꺼요.
아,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감자튀김을 저기 던져볼까?
음, 음.
저기로?
<laughs>
아, 씨. 아, 어떡해. 갑자기 여기 나.
지금 이시라는 뭐 샐러드나 카페 같은 곳에서 들어와가지고 핫초코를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 어제, 어제 막 먹었지? 그 어제 먹었었던 그 초콜릿 집보다는 여기에서 먹는 핫초코가 더 한국식인 것 같아요. 한국인이 더 좋아할 만한 맛? 그리고 가격도 더 저렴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완전 맛있어요. 꼭 드세요.
아, 근데 이거 핫초코 진짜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나도 뭔가 이런 밀크 우유 맛 나면서 단 게 좋아.
맞아. 어, 저희가 원래 예약했던 기차가 지금 취소됐다고 다른 역을 가서 타라는 거야. 지금 저희가 지금 당장 비행기인데. 아니 왜 갑자기 취소가 돼? 아니 아까 전에 delay라며.
미친 거 아니야?
다 캔슬된 거야? 그럼 우리 어떻게 가?
그래서 다른 역으로 가야 되거든? 근데
늦었잖아.
비행기가 안 되잖아.
봐봐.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
소리야, 너 어제 유로스타 했었을 때 얼마나 했지? 십만 인당?
그렇지 않나? 막히잖아. 택시가.
택시
한 시간 사십 분 걸린다고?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아닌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택시 값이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와.
그러니까 차라리 아,
어떡해? 한 시간 십 분 만에 갈 수 있을까?
You do. Sorry. Put one in there. Thank you. Thank you. I'll put the next one in the front. Yeah.
우리는 왜 항상 이런 시련과 고난이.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심한 거야.
근데 이건 좀 아니다.
이제까지 이런 적은 없어.
어, 어, 소리야 미안. 지금 망했어요. 차 엄청 막히고 지금 한 시 사십오 분인데 저희 짐 붙이는 시간 마감이 두 시거든요. 지금 요금이 사십육 점 사 파운드거든요. 아, 칠십육 점 사 파운드? 목적지를 바꿨어요. 지금은 airport를 가도 비행기 못 타기 때문에 지금 그레이스 스테이션으로 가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버스 여덟 시 몇 분, 밤 여덟 시 몇 분 차를 타고 숙소로 가서 짐만 풀고 바로 디즈니로 갈 겁니다. 저희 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비가 또 오네요. 지하철로 이동을 할게요. 여러분, 유럽 올 때는 무조건 으! 아, 깜짝아. 유럽 올 때는 무조건 바퀴가 잘 굴러가고 스무스한 걸 들고 오세요. 침울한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는 진짜 괜찮아요. 저희 지금 버스에 탔거든요. 그리고 근데 제일 처음에 뭐 무슨 이름 뭐 적고 뭐 주소 적고 뭐 이런 거 해야 된다고 하고 막 캐리어 무게도 이십, 이십 킬로그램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티켓 보여주니까 그냥 저쪽에다가 세워, 씌워, 아니, 저쪽에다가 넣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넣고 바로 탑승했어요. 우리나라 버스 하차하는 데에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진짜 작고 변기만 있어요. 저희 지금 버스 타고 이동 중인데 여권 검사도 하고 왜 저한테만 그런 거를 막 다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친구들은 그냥 다 통과했는데 저한테만 막 어디서 머물 거냐, 막 며칠 있을 거냐, 이건 뭐냐 이러면서 막 물어보고. 그래서 지금은 아 그리고 버스 안에서도 아 그리고 버스 안에서도 한 번 더 여권 검사를 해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배 안이에요. 버스를 타고 입국 검사를 받고 또 버스 안에서 한 번에 입국 검사를 또 받고 지금 배에 탑승했습니다. 근데 버스 안에는 있으면 안 된다 해서 올라왔어요. 배를 한 두 시간 넘, 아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반인가? 뭐 그 정도 탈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 그때쯤 되면은 다시 버스로 돌아가야 되나 봐요. 어, 참 좀 자고 싶은데 너무 자꾸 깨워요. 저희는 지금 새벽 여섯 시에 프랑스 도착했어요. 버스에서 계속 자긴 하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숙소에서 다시 자고 싶은데 지금 여섯 시인데 열한 시에 체크인이 된다 했지?
열한 시 오십 분.
열한 시 오십 분에 체크인이 돼가지고 그때까지 뭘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목베개 너무 편했어. 진짜 이 목베개는 버스용이었어.
버스.
아, 되도록이면 야간 기차, 아, 야간 버스 타지 마세요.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사우스엔드 공항이 쏘아올린 작은 공.
성공이야.
<laughs> 큰 공. Merci. 빵 샀어요. 완전 따뜻해.
진짜?
어.
얼마나 빵이야? 냄새 너무 좋아. 얼마야?
그치, 갓빵이야. 이거까지 해서 사 점 오인가? 나는 갓빵이 좋아. 왜냐면 내가 왜 이렇게 두 개 샀냐면 어떤 아줌마가 이걸 사갖고 어, 어떤 아저씨 크로와상은 무조건 먹어줘야 되는 거고.
맞아.
갓빵?
맛있어? 크로와상의 나라야?
야, 영국 크로와상이랑 차원이 달라. 오, 뭐야 이거 왜 부드러워? 나 이거 바게트인 줄?
아, 너무 좋아.
엄청 퍽퍽해. 입안에 있는 모든 물을 다 흡수해.
어, 음,
어? 응.
삼백, 삼, 삼백 유로?
음.
진짜 겉바속촉. 아, 퍽퍽한 건 아닌데 뻑뻑해. 부드럽긴 한데 뻑뻑해.
근데 엄청 부드럽다.
음, 진짜 부드러워. 아, 크로와상 너무 맛있는데? 제로. 메르시 제로.
한때 메르시 원챔으로.
한때 메르시 원챔으로서 메르시 제롬 추천합니다.
에버.
크로와상이 정말 맛있어요. 메르시 날개를 뜯어먹는 느낌입니다.
<laughs> 부드럽네요. 이게 뭐야?
<laughs> 부드럽습니다. 딱딱하고 부드러워요. 아니, 딱딱하지 않아. 바삭하고 부드러워요. 저희 지금 스타벅스 들어와서 아메리카노 시키고 이제 여기서 시간을 때우다가 화장도 하고 숙소 들어가서 짐만 넣고 씻고 바로 나올 거예요. 세수 안 하고 그냥 하면 어떻게 되나? 피부 썩겠지?
패드로 맞춘다.
그럼 난 패드로 닦을래. 그리고 어제 오늘 세수를 못했는데 괜찮아요. 로션을 잘 발라놔서. 이걸로 닦고 그냥 화장할게요. 와, 패드에서 꾸정물 나오는 것 봐.
어, 진짜?
패드가 꾸정이야. 꾸정이란다. 패드가 그냥 더러워. 너무 더러워. 까매.
미세먼지.
와, 이게 말이, 말이 되나?
그래도 그 아이언맨 멋있게기는 했잖아.
미니언 멋있갱이도 했지.
어, 저 사람도 나랑 같이.
너무 뚱뚱해, 코가.
근데 여기 유럽 와서 더 그런 것도 있어.
맞아. 유럽인들 코 보다가 내 코 보면 약간 현타와.
다들 코가 예쁘니까. 언니랑 나랑. 근데 우리 쌍꺼풀도 없어서 저 사람들이 <laughs> 우리 진짜 평범하게 생각하겠지.
얼굴 이렇게 만들다가 이렇게 토닥토닥 눌러놓은 것 같아.
피자 도우에 올리브 두 개만 얹어놓은 거. <laughs> 토마토 하나랑.
한국에서는 세수 자주 안 하잖아. 여기서 세수 안 하니까 벌써 얼굴 뭐 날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마스크가 아직도 가라앉지 않아.
아, 그 알지?
마스크 때문에 난 거야.
뭐 나기 전에 간지러운 거. 아, 아, 지났어. 아.
이거 줄까? 물에 타먹는. 오. 오호. 아니, 주인공 같겠다.
나 오늘 씻을 거야 이러면서 주인공이야. 써 도착.